우리 공화당 화이팅!
오늘 즐거운 날입니다. 동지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 자리가 있는데 우리 공화당은 창당부터 이 8년 지난 지금까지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그 변하지 않는 애국심과 애당심, 그리고 오로지 국민만을 사랑하는 그러한 애민정신의 당입니다. 나라는 더더욱 힘든 것 같아요. 결코 와서는 안 되는 사회주의 독재 시대가 열리고 상상할 수 없는 반자유민주주의 체제, 반시장경제, 반자유통일의 길이 열려서 대한민국은 암흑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민초들은 힘들고 민초들은 고통스럽고 민초들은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아프거든요. 대통령만 되면은 다들 왜 그렇게 오만해지는지, 대통령만 되면은 정치 지도자만 되면은 다들 왜 그렇게 자기들이 잘나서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됐다고 생각하는지, 자유우파 우리 보수의 정치인들, 지도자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 자유우파 우리 공화당과 같은 정의롭고 진실되고 자유를 갈망하는 그러한 국민이 계셨기 때문에 당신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은 투쟁 10년, 창당 8년 동안 20여 명 분이 우리 동지들이 먼저 하늘나라에 가셨습니다. 우리는 그 동지들의 혼에 약속해야 됩니다. 그분들이 바랐던 세상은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도 우리와 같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살게 해달라는 것이었고, 꼭 자유통일을 이루어야 된다는 그러한 그분들의 함성이 항상 저의 귓전에는 들립니다. 동지들, 두렵습니까?
제가 그랬죠. 죽어야 되면은 저 조원진이가 제일 먼저 죽고, 감옥 가야 되면은 저 조원진이가 제일 먼저 감옥 가고, 그래도 굴종하지 않습니다. 좌파 새끼들한테 절대 굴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에 이렇게 위대한 50만의 당원이 계시고 이렇게 자랑스러운 애국자들이 계신데 우리는 결코 쓰러질 수가 없습니다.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너무나 많은 고통스러운 10년이 지났지만은 그래도 우리들의 가슴에는 우리들의 마음의 열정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갈망했던 대한민국은 위태롭지만은 무너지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지킵시다. 자유시장적 경제도 지킵시다. 그리고 좌파 사회주의 독재 이재명 정권을 물리치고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투쟁하자! 뭐 이렇게 딱딱한 것은 여기까지로 제가 <laughs> 끝낼게요. 지금 엉덩이 들썩들썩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있는데 안에 약주 드셔도 됩니다. 드셔도 되고 그 대신에 쓰레기는 다 잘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2부 넘기기 전에 감사장 수여식이 있는데, 그죠? 시간이 많이 경과된 관계로 아까 시도당 위원장님 잠깐 다시 올라와 주세요. 감사장 대표로. 자, 호명하겠습니다. 서울시당 다들 일어나세요. 서울시당 다 일어나세요. 오늘 서울시당 임명장 103명에게 감사장 전달합니다. 대표로 송영진 시당위원장님께 감사장 전달할 테니까 대표로 받도록 해주십시오. 감사장 송영진 자유민주체제 수호정당 행동하는 우파정당인 우리 공화당의 창당 8주년을 맞이하여 동지님의 헌신적 애국 애당심에 존경심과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올립니다. 2025년 8월 30일 우리공화당 당대표 조원진 서울시당 103분의 동지님께 함께 올립니다.
감사장 부산시당 위원장 김전분 외 16분입니다. 위와 같습니다. 내려가는 차편에서 감사장 좀 받으세요. 다음은 대구시당 위원장 구상모 외 36분입니다. 감사장 내용은 같습니다. 대구시당 다 일어나세요. 대구시당 일어나세요. 인천시당 41분입니다. 인천시당 황중래 위원장을 비롯한 41분의 인천시당 당원들께 드립니다. 인천시당 다 일어나세요. 울산시당 엄재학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울산시당 9분께 함께 드립니다. 경기도당, 대전시당 다 일어나서 16분입니다. 최재호 위원장님을 비롯한 16분께 감사장 드립니다. 경기도당 다 일어나세요. 다 일어나세요. 경기도당 박종문 위원장을 비롯한 155분께 함께 드립니다. 충북도당 변승근 위원장님을 비롯한 42분께 함께 드립니다. 충북도당 다 일어나 보세요. 충북도당. 네. 충남도당 이언국 위원장을 비롯한 33분께 감사장을 드립니다.
경남도당 변성진 위원장을 비롯한 신분께 이 감사장을 올립니다. 경북도당 정원식 위원장님, 경북도당 60분의 당원분들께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강원도당 당원분들 감사장 나중에 받아가세요. 누가 계시노? 심재우 당원 계시죠? 나중에 드릴게요.